네, 바실라 다큐멘터리는 영국 도서관에 있는 쿠시나메라는 중세 페르시아 서사시를 단서로 해서 1300년 전 신라와 유라시아 사이의 문명 교류를 추적한 다큐멘터리입니다. 당시 유라시아에서는 문물과 종교가 이 육로와 바다를 통해서 많이 교류가 있었는데요. 특히 불교의 경우에는 인도에서 시작해서 스리랑카, 베트남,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까지 수많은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해 관음상은 바닷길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종교적인 안식을 주어왔는데요. 신라 수도였던 경주를 비롯해서 많은 사찰에도 지금도 흔적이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저희 조상님이 설총의 아버지이신 원효대사입니다. 사실 저도 초등학교 때 수계를 받아서 법명이 명법인데요. 조상의 피가 흐르고 있어서 불교 관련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해서 자부심을 느꼈는데 이런 상까지 주셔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